판자 조심, 판자 조심.
Can't focus. I can't
뒤에 또 왔다.
아, 됐어?
forget.
나이스.
I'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
이거 안 풀었다잉.
I just need to clear my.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너.
I just need to clear my.
하나, 둘, 셋, 넷, 뭐야. 바쿠르.
바깥에 붙어있어. 아직 안 들어왔어.
일 층 내려와보세요.
들어오는
하나 까줄게.
왼쪽.
하나 더 붙었다.
아, 한국. 위에, 위에 개피. 아, 자.
얘 먼저 잡자. 하나 밖에 있어.
십육만 잡았다. 위에 삼 층 올라서 오른쪽. 올라서 오른쪽.
어, 나온 거.
죽여주세요.
들어와.
밖에 둘 기절이에요. 한 명 옥상 올라가서 아래 봐봐요.
밖에 살리나 보다.
사 번. 준비 완료. 바로 나갈게요.
저 이제 내려가고 있어요.
일 층.
대기하세요. 같이 갑시다.
왼쪽. 들어간다. 오. 어, 어, 잠깐만요.
아, 어, 쉣, 어, 쉣. 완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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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핑. 우와, 아직도 안 살려.
나이스.
아, 빡치네.
나오세요. 안 가요?
가시죠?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어허.
목 나가겠다.
미안해. 내 멘탈이 나가버렸어. 오늘 방송 볼륨 좀 줄여놓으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소리를 좀 많이 지를 거거든요. 아무데나 저기 있는
뭐야.
위로
곳이라면 어디든지.
컨테 있다, 컨테 있다, 컨테 있다, 컨테 있다.
아래로. 어, 뭐야, 뭐야.
뭐야, 죽이자.
잡을까? 죽여, 죽여, 죽여.
기자 기자 기자.
나이스.
뭐.
내려볼래? 오, 오, 오.
나랑 가까운 컨택 아니었나?
하나 더 있어.
어, 있어. 거기 하나 더 있어. 둘이었어.
확인, 확인, 확인. 옆에 후레탄?
왼쪽, 왼쪽. 피 빨아볼래? 왼쪽에 있거든?
확인. 하나 더 깐다. 또 차, 차, 세우고.
아, 뒤에 쏜다.
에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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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좀 맞아줄 사람, 아니면 차로 좀 해줄 사람.
아, 아, 아.
우와, 이게, 이게 프로팀인가?
왼쪽 차 세웠고? 하늘정 아래 보급 있다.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형?
차 소리 난다. 하늘정 이제 나온다. 오토바이 기절이야?
나 깜짝아. 레토나.
나이스. 뭐야 이거?
뒤에.
선 넘는데?
어, 한 대 맞다.
아, 아, 아. 나도 맞았는데? 나 이거 차 탈게 하나?
아, 이건 이런 똥쓰레기가 나오네.
<laughs> 똥쓰레기 인정.
아빠는 샤박혀 있다. 아니.
판자 정문?
<laughs>
내 판자에 둘래 판 정문에 붙어있어.
빼어 가는 거 봐줄게. 한 기절. 나 붙여줄게.
내 판자 기절?
판자 뒤에도 하나.
시즘이 앞에 붙어있다.
나이스. 그 아, 레콜 죽나 이거?
나이스. 그럼 내 판자?
안 죽어, 안 죽어.
연막 쳐야 돼. 삼이지각만 지우면 돼.
오, 오토바이 지린다, 이거.
살렸나 본데? 피 빠는 소리 들었어?
피는 내가 빨긴 했어.
아, 오케이.
하나 떴다. 아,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나이스.
아, 그만 쏴. 미안해.
죽이러 가야겠는데?
다 아래에 있다.
너희는 우리를 잘못 건드린 거야. 뭐야? 핑징 나나.
밖에 기절이야.
핑징 나나?
확인. 내 바로 아래 하나 있나 본데?
얘는 끝났어.
어, 바사지?
어, 바사.
오른쪽 집이겠는데.
내 바로 앞 하나? 삼 번? 붙어 있는 것 같아.
핑 하나, 핑 하나 넣어줘. 아, 연막 같네.
어, 나 폭 하나만 깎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어, 뭐야.
어, 하나 더.
야, 저 왜 이렇게 많냐?
뒤에 있다. 뒤조심?
바로 리바야 돼. 리바야 돼. 리바야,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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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안 돼, 안 돼, 안 돼. 늦었어. 오, 주여, 주여.
혹시 판자조심, 판자조심.
야, 야, 뒤봐줘. 내가 눌렀어.
뒤에 또 왔다.
나 안 된다. 나이스. 믿고 안 풀었다잉.
에이.
뒷바는 중.
둘기절이야.
나도 피.
연막시인데.
판자 안에 가까운 판자. 판자 밖으로 나왔어, 하나.
음.
집 사이, 집 사이.
나이스.
너동 부릉 부릉 부릉. 와, 근데 리바 안 푸는 거 레전드네. 나였으면 바로 풀었다.
아, 절대 안 풀었지.
믿고 있었다고.
쿠쿠. 이제 클로 형 내가 보기엔 죽을 못 살린다. 너무 <laughs> 스택이 너무 높은데?
오른쪽 내미는 거 쏴줄게.
그리고 벙커 삼 번 면에 딱 붙어 있어, 하나.
확인.
하나 찍으러 간다, 오른쪽. 우리 반대. 능선 올라가고 있다.
컨테디. 오, 핑 컨테디.
내 앞에 건데?
오른쪽에.
내 바로 앞에 하나씩 하나 더.
벙커 가운데 하나.
아이씨.
응, 하나 더 붙어 있고. 포탑 한 대 박아놨어.
원다야, 천천히.
포탑 안에 박았어? 확인.
어.
어, 기절이다.
아, 이러면 끝이다.
살릴 수 있겠다.
어, 살려볼래?
라스트 하나야, 저기.
시즈짱, come on man.
차에 삥 깔게.
어? 얘 살렸나 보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탔어.
나이스.
맞아. 세 명 남았다.
세 명 남았네. 가능성 있죠?
깜빡.
여기 있을 텐데.
아, 제발. 프리진 초입. 난 살아.
지금 내 위에 봐줄래? 그거 잡아줄게.
제가 보줌. 제가 봐줌.
아주.
내 위에는 발소리 안 들린다.
움직임 없고.
어, 이제 온다. 내 위에 이제 온다.
뭐, 얘네 못 가.
있음?
내려갔나? 아, 끝에, 끝에 하나? 내 앞에도 하나 있을 거야.
확인.
뛰어 내려왔나? 안 보이네? 끝에 먼저 잡자, 로키야.
확인.
연막에 하나 있거든?
우리 앞에 있을 거 아니야. 씨, 왜 이렇게.
빨리. 두 대?
확인했고.
핑 깔게.
확인. 점프. 얘 성감 맞았다. 나이스.
어, 맞아.
아래.
핑핑 감는다.
왜 왔던 길로 안 보는데.
우리 왔던 길로 감는다. 삼 번 아래로. 아, 더 크게 갈게.
여기. 나이스.
나이스.
아, 좋대 뻔했어.
먼 친구 라스트인가?
확인.
거기 누구 없어.
바로 앞에 하나 더.
내가 들은 게 쟨가?
젠가? 젠가도 재밌지.
된가? 된? 아, 인정.
아이고 짜자.